가마도 지옥에서 끓고 있는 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다른 색의 물이 있는데 날씨에 따라서 파란색이나 녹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 다음 보이는 곳에서 연기쇼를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담배쇼를 진행했는데 일본의 담배값이 너무 올라서 지금은 모기향 쇼를 한다고 합니다. 잠깐 보고 가실래요?
우와!
여러분, 모기향 용기 이보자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앞벌레 수증기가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오, 오, すごいすごい。
살아있네. 여러분, 다음은 두 번째 스테이지. 여러분, 여기 수증기 온도가 백이 도.
이곳의 온도는 백이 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우와!
간다. 지기네.
지기네. 예.
한 번 더.
우.
간다, 간다, 간다. 대박. 서비스, 서비스. 기가 막히네. 리액션 최고.
셋, 넷. 꽥, 꽥. 꿀, 꿀.
아이고, 저쪽으로 가세요.
마지막은 피처럼 빨강색을 띠고 있는 물입니다.
여기 온도가 구십오 도, 깊이가 이 미터. 여러분, 수면 보세요. 간다.
예, すごい。
서비스, 서비스. 핏들이 기분 좋아서 한 번 더.
예.
미치겠네.
예.
여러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곳에는 족욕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물이 뜨겁지는 않았어요. 가마도 지옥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건 온천물로 삶은 계란과 라무네 사이다인데 사이다는 천천히 마실 수 있게 구슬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라무네라는 게 음료를 처음 맛본 일본인들이 이 음료가 뭐냐고 물었고 외국인들이 레모네이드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어로 레모네이드라는 말을 못해서 말이 바뀌고 바뀌어서 라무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온천 수증기를 체험하는 공간도 있는데 정말 뜨겁습니다. 아소 지역을 지날 수 있는데 뒤쪽으로 사람이 누워있는 형상을 한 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배 부분에서 나오는 연기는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화산인데 그 아래에는 사람들이 마을을 꾸려 살고 있습니다. 온천 호텔에서 묵고 다음날 하카타로 이동했습니다. 외국인들을 위한 면세점이 몇 군데 있다고 하는데 여행사마다 지정한 장소가 있어서 그쪽 면세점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물건 구입보다 더 관심이 있었던 건 하카타 타워입니다. 후쿠오카 공항으로 오면 여권에 후쿠오카 Airport라는 도장을 찍어주고 배를 타고 오면 하카타라는 도장을 찍어줍니다. 하카타 타워에 올라가면 하카타의 전경을 볼 수 있는데 저기 서있는 카멜라인호가 부산에서 하카타를 오가는 배입니다. 밤에 출발해서 익일 새벽에 도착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분들을 태워서 또 낮 동안 한국으로 이동합니다. 하카타항의 모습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다자이후텐만구로 학문의 신을 모신 곳이라고 합니다. 소 동상이 있는데 소 머리를 만지고 자신의 머리를 만지면 머리가 똑똑해진다고 하네요. 가는 길에 어? 난다 아래 후쿠오카지 치카치때? 철덕이니까 저것도 한번 찍어줍니다.
이 사당에는 오래된 나무들도 많고 동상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리도 있었습니다. 신사에 가면 올해 운세를 봐야 하죠. 우선 백 엔을 넣고 뚜껑을 열고 운세를 하나 꺼내줍니다. 올해 제 운세는 음... 어... 말길? 좋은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저의 나쁜 운세는 이곳에 걸어주고 가겠습니다. 이곳에는 나무로 디자인된 스타벅스 커피점이 있다고 합니다. 날이 더우니 커피는 패스. 아무튼 여행을 마무리하고 후쿠오카 국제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타고 갈 비행기는 이미 도착해서 승객 탑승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타는 곳에서 출발하는 상해 푸동 국제공항을 가는 비행기 행선표도 있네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고 윤봉길 의사가 폭탄을 던졌다는 홍커우 공원이 있는 상해. 비행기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직원분이 자꾸 쳐다보길래 쪼또 사신이라고 하니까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아무튼 비행기는 출발합니다.
사요나라 후쿠오카.
다음 주에 우리나라와 관련이 깊은 국경의 섬 쓰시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